드디어 한달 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주제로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이 게임을 해볼 건데 드림리그 사건입니다. 뭐 해볼 수 있나? F t G 허용 허용하겠습니다. 이 처음 이거 저번에도 했어요. 처음엔 이러거든요. 자 2019년 12월 1일 12시 39분 생 우리가 두, 우리 구단에 새 감독님을 기쁨 앞으로 소개합니다. 첫 업무는 새 클럽 주장을 섬세는 건데 오 아니 읽으려고 했는데 야, 어쨌든 9명 좀 골라야겠네요. 그래도 마르키시오가 낫겠죠? 여러분, 마르키시오가 낫겠, 나, 낫, 낫, 낫을 것 같습니다. 마르키시오로 전하겠습니다. 원래 처음엔 다 이러는데, 우와 그렇지 자어 뭐야 갑자기 플레이하라는데요 하는 거죠 자 뜨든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카데미 디비전 첫 번째 경기 어우 와이파이가 작아. 와야 그래도 우리 이길 수 있겠다. 다 60이야 오버를이. 70만 있지. 70이어도 상관없어. 우리한텐 마르키시오가 있지. 70이 없는데. 오케이, B 버튼은 낮은 킥 버튼이래요. A 버튼은 강한 킥 버튼, 슛 걷어내기 롱 패스에 사용 된대요. 로보트 킥 버튼입니다. 크로스 긴 패스 침샷을 사용하세요. 공을 갖고 있을 때 오른쪽을 두번 누르거나. 오케이, 자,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아휴, 이제부터 알아 알아. 오로 압박하고 상대방을 또는 슬라이드 태클. 와이 그렇지, 크로스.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잠깐만요. 잘안 보이죠? 자, 여러분, 잘보입니까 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에요, 이게. 아휴. <laughs> 잠깐만요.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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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팀의 첫 번째 슈팅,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휴, 공기도 붙었겠네 아! 잠깐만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클라우디오 마르키쇼가 첫 슈팅이 나왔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야 아, 아까워. 아이고. 야, 그래도 우리, 우리 팀도 잘하고 있어. 프리킥? 아왜 프리킥이야 여러분 하필 프리킥 걸렸습니다 우리한테는 마르키시오가 있어 마르키시오 마르키시오 열심히 아 그렇지. 그렇지. Go! 와. 와, 여러분, 정말 아깝습니다. 저희 팀도 슈팅은 좀 있는데, 여기 수비를 잘하네. 그렇지 첫골첫 골을 넣었습니다 첫 제가 일단 한 번은 해봤어요 버그판으로 한번 해봤는데 아카데미 데뷔전 이렇게 쉬운 선수 처음이에요 제가 다시 삭제하고 원래 판으로 돌아오고 싶어서 이렇게, 한, 이렇게 된 거예요 아이 전반 종료 되라이 아3 분이야 이대로 경기 종료 그렇지 0대 경기 종료 그럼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난 계속 할게요. <목소리를> <목소리를> 아니, 뭐 하는 거야? 방향을 안 잡았네. 버 에. 슨 아이 뭐하는거야 패스 에. 패스가 완전 이상 에. 알아. 근데 우리 팀이 누가 더 줄? 이게 잘한 선수를 왜 못한 선수를 왜더 주지? 잘한 선수를 줘야 되지 않나? 우와! 아 아까워. 여러분 리블레이로. 와, 정말 아깝습니다. 대 The keeper collects that one. Dear forward by the goalkeeper. Ah, offside. Oh, that one, no time. Let's see the replay. No more, go, no more. <laughs> and with the defender now. What a well-timed jacket. 오랜만에 했네, 너무. 아이. 한번더 교체하겠습니다. 첫 골이 바로 얘인데. 아쉽다 너무. 와! 와! 또 크로스해서 야, 골대를 빗 나갔네. 와골대려 벗어났어 지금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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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골! 골! 스톡! 스톱. 스캘럿! 스톡톤! 골! 아이쿠 타이 0대2 멋진 승리 주요 장면 우와 여러분 주요 장면 보고 있습니다. 저야야 야! 이게 쉬시구나 야, 이건 진짜 와... 야호~ 멋진 승리 4위 리그 4위네! 시작 선물로 천을 드릴 손 흑민소 와 흑민소 흑민소 넣는 거 보임 손 있나? 있구나 이거 다 이승우 이승우 기성우도 가져갔네. 기성용. 야, 이 기성용도. 자, 일단은 빨리 얻어야 될것 같습니다. 미세포름. 좋았어. 미세포름. 너로 한다. 그렇지 미세포름 넣으면 괜찮아지이야 맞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